나에게 딱 맞는 일자리 찾는 건 너무 어려워. 채용공고 찾지 말고 추천받자. 워크넷 AI 일자리 추천이란 구직자가 등록한 이력서를 기반으로 전공, 자격증, 직업훈련, 경력, 경험 등 개인이 보유한 직무 역량을 인공지능 기술을 통해 분석하고 나와 유사한 사용자들이 선호하는 정보를 빅데이터 기술로 분석하여 적합한 일자리를 자동으로 추천해주는 서비스입니다. AI 일자리 추천은 워크넷 로그인 후 메인 화면에서 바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워크넷 메인 화면에 AI 일자리 추천을 클릭하고 AI 일자리 추천 화면으로 진입하면 추천된 일자리의 전체 목록, 오늘 신규로 추천된 일자리, 내가 본 일자리의 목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추천 일자리 목록은 워크넷 일자리, 잡코리아, 인크루트 등 민간 연계 일자리, 대기업 공공기관 공채 일자리로 구성되어 있으며 해당 목록을 클릭하면 워크넷 일자리의 상세 정보, 민간 연계 일자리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우측엔 사용자의 선호와 이용 행태에 기반한 주제별 일자리 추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사용자는 자신의 연령대에서 가장 선호하는 주제의 일자리를 제공받으며 연령대에 해당하는 주제별 추천 일자리는 다음과 같습니다. 채용정보 상세 화면 우측 영역에서도 AI 일자리 추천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추천 일자리를 볼 수 있습니다. 해당 영역에 제공하는 서비스는 오늘 추천 일자리, 사용자 선호, 이용 행태 기반 주제별 추천 일자리, 희망 직종별 많이 본 일자리입니다. 일자리 고민? 워크넷 AI 일자리 추천 서비스가 알아서 찾아주니까 채용 공고 찾지 말고 추천받자.